만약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삶의 가치관을, 삶의 방법을, 삶의 모든 옳고 그름을 정할 수 있다면 그게 축복이죠. 예수가 아닌 다른 것들로 삶의 가치관, 옳고 그름을 정한다라면 모든 것이 혼동이고 또한 옳고 그름조차 판단할 수 없는 혼란 속에 빠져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그 가치가, 예수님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살아가는 그 방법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비추어서 옳고 그름을 내가 가야 해야 될, 내가 아, 살아가야 할, 살아가야 할 방향을 정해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기존에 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삶의 가치관의 척도, 그것은 구약의 말씀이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그 구약의 말씀에 따라서 살인하면 살인으로 갚는, 피는 피로 갚는 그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갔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것보다 더 높은 척도, 가치관을 말합니다. 마음으로 미워하는 자, 그것도 살인에 해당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 말씀을 의미하는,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삶의 모든 가치관을 예수님에게로 그렇게 맞추다 보면 우리는 정말 이룰 수 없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그 가치관을 따를 수 없다는 것을 절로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의 도움을, 예수의 긍휼을, 예수의 인도하심을, 예수님의 함께하심을 바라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 만일 사람의 가치관이라면 우리들의 노력으로 이루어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법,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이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잘 지키면 되죠. 그러나 예수님의 법은 우리들의 힘으로 이룰 수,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얻어 정말로 그 완전한 완벽한 그 법을 가지고 법을 지키며 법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